진짜 형처럼 생겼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진짜 못생긴 애들은 무슨 느낌일까? 방송 보면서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와, 하루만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다. 와, 저 얘처럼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 여자들이 귀찮게도 안 하고 매일매일 막 연락도 안 오고 막 만나달라고 징징거리지도 않고, 아, 난 너무너무 존잘이라서 가만히 여자들이 날 두질 않아 막 이러면서 막 나 그래가지고 막 나 못생겼다고 막 어? 어? 형 한 달 전에 전역하고 지금은 탱자탱자 안 놀고 업그레이드 하려고 공부하고 그러는데 코로나 때문에 여자가 어떻게 생길까, 만날 일이 없는데 이게 문제야. 질문만 하면 다 문제야. 당연하지. 문제가 있으니까 이 서순 당연하지. 문제가 있으니까 질문을 하는 거지. 어, 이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하고 질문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아, 얘가 한 질문 중에서 얘가 말하고자 하는 문제는 어떤 문제인가 하니까 아, 이게 문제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잖아.
에이, 질문만 하면 다 문제래.
문제가 있으니까 질문을 하는 거야, 쪼다야. 와이셔츠는 바지 안에 넣어요? 아니면은 밖에 빼요? 빼서 입어야 되는 애는 빼서 입고요, 넣어서 입어야 되는 애 얼굴이 잘하면 딴 거 필요 없다고? 근데 우린 다 얼굴이 잘 못하잖아. 그러면 안 돼. 얼굴이 잘하면 딴 건 필요가 없어가 아니야. 얼굴도 잘하고 옷도 잘하는 거야. 얼굴이 뭐 오 점이면은 평타라고 치자. 옷을 못 입었어, 마이너스 일 점. 세수를 안 했어, 마이너스 일 점. 그러면은 난 결국에 삼 점이란 말이야. 칠 점짜리가 칠 점짜리. 얘가 옷을 못 입었어, 얘가 세수를 안 했어 하면 오 점이야. 이 새끼가 세수를 안 하고 옷을 못 입었을 때 너랑 동점이란 말이야. 뭔지 알겠어? 자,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는 거야. 옷을 잘 입었어, 일 점. 화장을 했어, 일 점. 그럼 칠 점이지. 그러니까 이 새끼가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있지, 가만히 있을 때 요걸 따라잡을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가야 돼. 근데 쟤네들은 얼굴이 뭐 백 점이야. 옷을 못 입어서 마이너스 일 점, 세수를 안 해서 마이너스 일 점, 구십팔 점이야. 그러니까 별로 티가 안 나는 거야. 얼굴 너무 잘생기니까. 근데 어쨌건 마이너스는 되고 있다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속도가 나려면은 속력이 그쪽으로 진행이 돼야지 속도가 나는 거잖아. 속도가 이쪽으로 쭉 가야 되는데 이제 속력을 가고 싶은 방향으로 딱 내줘야 돼. 자꾸 근데 가다가 막 이런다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란 말이야. 이런 경계선이 또 있어. 열심히 노력을 했어. 몸매 다이어트 하고 머리 예쁘게 만졌어. 다 도합 십 점이야. 다이어트랑 이제 머리, 뭐 피부 다 해서 십 점이야. 자, 여기서 뭐 할 수 있을까 또 그러면? 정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찾아서 그럼 이 점. 옷을 기가 막히게 입었어, 이 점. 돈을 열심히 벌었어, 오 점. 십구 점이야, 십구 점. 여기서 갑자기 말을 잘해. 애가. 그럼 플러스 오 점, 이십사 점이야. 여자들이 이 사람 어떨려나? 어, 괜찮을까? 뭘까? 어떨까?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사람을 보면서 잰다 그러지 흔히. 간 본다 뭐 이렇게 무조건. 근데 간은 봐야 돼. 뭐 나쁜 게 아니야. 누울 자리 누구 알아보고 누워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십 점이 넘어가잖아. 그럼 생각을 할 시간이 짧아진다는 거야. 짧아지면 뭐다? 그만큼 빨리 나한테 넘어온다. 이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커트라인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커트라인 십오 점이야. 십오 점이 지나야 나는 얘랑 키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최소한 키스는 할 수 있어야지 얘랑 사귈 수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플러스 오 점이 붙어버렸어. 그럼 이십 점이잖아.
이십 점이면은 생각하는 시간이 짧아져. 내가 여기서 옷 한 번 잘 입었으면, 돈을 좀 잘 벌었으면, 말을 좀 더 잘했으면 이 오 점. 물론 다 갖고 가면 좋지. 다 갖고 가기가 쉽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하나만 잘 챙겨도 얘가 나한테 넘어오는 속도가 빨라진다. 이 이십 점이라는 점수의 속력에 의해서 나한테 넘어오는 속도가 빨라진다. 자, 이 공식을 여러분들 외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연애는 뭐다? 연애는 암기 과목이다. 그 점수는 누가 결정하나요? 상대방이 결정하겠지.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것은 다를 텐데. 그러니까 상대방이 결정한다니까? 얼굴 너 시비 걸러 왔지? 야, 이 개새. 아, 너 안 되겠다. 형 이제 이십 세라 도파민 과다분비여서 같은 고등학교 여사친이랑 연락하거든. 톡으로 말 잘할 수 있는 방법 좀 부탁. 이거는요, 니가 그냥 귀찮아서 그래. 나도 그러거든? 아니, 만나서 말하면 되지. 뭐 이거를 왜 내 카톡으로 내가 좀 딱거리고 있어야 돼. 뭐 말할 할 말 있나? 전화하는 거지. 그리고 뚜루루루. 여보세요? 어, 왜? 뭐 아니 그냥 카톡 한 건데? 음, 아, 아 그래? 알았어. 이러거나 아니면 뚜루루루. 여보세요? 뭐야? 어, 뭐지? 왜 전화 안 받지? 카톡은 되는데 전화를 안 받지? 카톡 와 그러면. 데데데데데. 아, 나 지금 전화 못 받아. 아, 그럼 카톡을 못 해야지. 그러면은. 아, 전화를 못 받으면은 전화를 못 받을 만한 그런 상황인데 뭔가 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카톡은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정말 잘못 알고 있는 게 카톡을 이어간다라고 하는 거 있죠. 아니, 여자들이라고 말할 것도 없어. 왜 내가 여자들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여자들이 그거를 원하니까 남자들이 그거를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다 보니까 그게 좀 대물림 되다 보니까 그래야 되는 줄 안다, 그런 느낌인 거 있지. 어, 약간 좀 남자애들이 약간 좀 옛날 여성화가 됐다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야. 사람마다 좀씩 다르겠지만 남자가 어떻다 여자가 어떻다 뭐 이런다기보다는 남성성과 여성성을 놓고 나눠봤을 때 그 여성성이 요즘에 남자애들한테도 되게 많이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카톡을 잘하는 법을, 아, 이게 뭐 방법이 될 수도 있는데 만났을 때 말은 잘하잖아. 만났을 때 말을 잘하는 것처럼 카톡을 잘한다. 본인이 생각했을 때만 나는 만나면 말을 잘한다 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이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얼굴 보고 말을 하면 잘하는데 그걸 글로만 옮기면 되는 건데 더군다나 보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거를 못 한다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귀찮다가 맞는 것 같거든? 근데 나도 그래. 나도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지금? 이거 할 시간이 있으면은 이게 줄줄줄줄줄줄 할 시간이 있으면은 전화를 하면 되고, 전화를 하고 나서 좀 더 뭐 삼십 분 한 시간 통화를 할 수 있으면은 만나는 게 맞는 거고 라고 난 좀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렇지 못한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어리면 그래. 야, 좀 이제 어리다고 좀 한정지어서 좀 미안한데 여자친구 집까지 가는데 한 시간이 걸려. 버스 타고 뭐 하고 뭐 하고 한 시간 걸린다? 근데 어, 나 지금 그냥 세수하고 양치하고 모자 쓰고 나가면은 십오 분이면 가. 차 끌고 나가면. 이런 차이라는 거야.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어른이면 어른, 어른일수록, 그러니까 물론 단순하게 그 나이라는 숫자가 많다고 해서 어른인 게 아니라 어른으로서 가질 수 있는 것들 있지. 가지게 되는 것들. 그런 거를 충족을 했을 경우를 얘기하는 거지. 어, 근데 상대적으로 어리면 충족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어리다는 표현을 쓰는 거지 단순하게 나이 숫자가 적다 많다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나서 말을 잘한다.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만의 생각일 수도 있단 말이야. 야, 뭐 근데 그렇다 쳐. 어, 어차피 그거는 자기가 지금 자신감이 넘치니까 좋아요. 어, 그런 거 좋아. 근데 그거를 이제 카톡으로 내가 굳이 잘해야 할까? 왜 잘해야 될까? 이걸 생각해 보는 거야. 이걸 왜 잘해야 될까? 내가 잘하지 않아도 되면은 잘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 여친이 막 카톡을 나한테 막 해. 전화 걸어버려. 내가 딱 전화를 걸었어. 근데 안 받아. 그래놓고 카톡 와. 아, 나 지금 전화 못해. 이래. 아, 그래? 그럼 전화할 수 있을 때 전화해. 이러면은 카톡을 안 해도 돼. 맞잖아. 아, 나는 분명히 전화를 걸었어. 걸었는데 얘가 안 받, 안 받은 건 쟤야. 그지? 안 받을 만한 상황이 있어. 그럼 그 상황이 종료되고 나서 전화를 해라. 이거지. 그럼 나는 그동안 카톡을 하지 않아도 돼. 왜? 얘는 지금 바쁘니까. 굳이 내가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머리 싸매고 막 씨발 어떻게 해야 카톡을 잘할 수 있지? 어떻게 해야 카톡으로 내 매력을 업 이거 할 필요가 없잖아. 전화 통화가 한 삼십 분 정도 돼. 이제 할 말이 없단 말이야. 뭐 어디야? 음, 너 통화 지금 계속 되냐? 그래? 아, 그럼 나 어디로 갈게? 얼굴 보자. 아, 나 지금 뭐 어쩌고저쩌고. 아, 그럼 끊어. 그러면은. 아, 왜 통화할 시간 있으면 난 차라리 그 시간 얼굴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왜 그거를 지금 간다니까. 통화 지금 내가 봤을 때도 뭐 한 십오 분 할 것 같은데 차 끌고 나가면은 너 있는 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그때부터 얼굴 보고 좋지. 분명히 나는 이제 긍정적으로 통화하는 것보다는 얼굴을 보는 게 좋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나는 더 좋은 제안을 했는데 거절을 한 거는 상대방이야. 그럼 난 더 이상 통화를 하지 않아도 돼. 이게 카톡을 잘하는 방법, 전화 통화하면서 내 매력을 어필하는 방법. 이게 되게 궁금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하면은 굳이 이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 좋게 전화를 끊고 싶다. 아, 그래? 지금 좀 그래? 아니 뭐 그러면은 뭐 다음에 보지 뭐. 알았어. 뭐 어쩔 수 없지. 그거, 그거 잘하고 어, 알았어. 응 하고 딱 끊어. 요 정도 할 수 있는 거잖아. 다 할 수 있지, 이 정도? 이 정도 할 수 있지? 아, 내가 최-, 최근에 그 모태솔로 게임을 하면서 아, 이런 걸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걸 내가 깨달았거든? 그래가지고 좀 걱정돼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정도 해주면은 나는 굳이 카톡을 어떻게 잘해야 될까? 통화할 때 무슨 얘기를 재밌게 해야 될까? 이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져. 그래서 많은 연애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게 카톡이나 전화는 이제 만나는 약속을 잡는 용도로만 사용해라 라고 하는 게 이거야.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 찐따들은 카톡은 약속을 잡는 용도로만 사용해라. 그래, 얘기해봐라. 몇 시, 언제, 거기, 알겠다. 탁, 그럼 만날 때까지 카톡을 안 할 거야? 또 이렇게 극단적으로 하는 애새끼들이 또 있다니까? 중간중간에 그렇게 하면서 토요일날 보기로 했어. 그럼 토요일날 우리 그거 먹을까? 그럼 토요일날 그거 먹고, 어, 아, 그거 재밌을 것 같아? 그거 할까? 이렇게 좀 이렇게 빌드업을 집어넣어가지고 같이 얘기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아이템들 가지고 빌드업을 때릴 수가 있잖아. 일단 만나자고 약속은 때렸어. 몇 시에 만나자고. 뭐 할지는 뭐 바로 정해도 괜찮은데 굳이 바로 정하기 좀 뭐하면은 그냥 그 전에 연락하다가 아, 그거 맛있어? 그럼 거기 가자. 우리 그때 만났을 때. 그래? 아, 너 그러면은 뭐 강아지 좋아해? 그럼 그거 먹고 강아지 카페 가자. 뭐 라쿤 좋아해? 라쿤 카페 가자. 이렇게 정할 수 있는 거잖아.
요렇게 빌드업을 때리면은 굳이 막 무슨 말을 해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할 필요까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내가 말하는 건 그거야. 그런 거 다 정해졌는데 아, 어떻게든 답장을 더 받고 싶어. 어, 어떻게든 나한테 답장 더 왔으면 좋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욕심을 부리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까라고 고민이 생기는 거야. 자, 그러면은 결정적으로 이런 답이 나와. 내가 고민을 한다. 어떻게 카톡을 보내야 될지, 통화할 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고민이 딱 된다. 그러면은 아, 지금부터는 연락할 필요가 없는 거구나. 이 공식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때부터 뭐다? 참을 줄 알아야 돼. 찐따 특징 뭐라 그랬지? 참을 줄 모름. 참는 법 모름. 참는 게 뭔지 모름. 그래서 안 참아. 이건 못 참지. 아니, 잘 참지. 너는 잘 참을 수 있고 어, 너는 잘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참아야 되는데 못 참아. 못 참으니까 아, 어떡하지 하면서 아무 말 대잔치가 시작되고, 분명히 토요일에 약속은 잡았는데 카톡이 점점 점점 뜨문뜨문 오다가 내가 보내는 뭐해? 라는 카톡에 일자가 없어지지 않고 당일날에 연락이 안 되면서 어, 다다음 날 따쯤에 아, 나 그날 아팠어. 그 이후로 이제 그녀한테 연락이 오지 않아. 이유를 알았죠? 뭐든 조급하면 망친다는 거네. 아니야. 아, 저 씨. 아니, 뭐든 조급하면은 망친다는 게 아니라 조급해야 될 땐 조급해야 돼. 그러니까 제발 일과 영으로 생각하지 말라고요. 아, 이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요약을 해서 그래. 그러니까 뭐만 하면은 능지가 딸리니까 얘기한 거를 한꺼번에 지식을 집어넣을 수가 없는 거야. 이게 한꺼번에 집어넣을 수가 없으면은 단계별로, 아, 오늘은 이만큼, 내일은 이만큼, 내일은 이만큼, 다시 복습. 아, 이걸 알고 나니까 일 번, 이 번이 다시 보이네? 삼 번을 알고 나니까 아, 반복. 오케이, 이제 알았다. 이게 정확히 학습이 된 건데 이게 아니라 일, 이, 와르르, 삼, 그르르, 누가 세 줄 요약 좀 이렇게 하니까 아, 급하게 하면 조진다, 이거구나. 자기 멋대로 막 극단적으로 요약을 해버리니까 결과값이 좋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네 연애가 요약이 되는 거야. 여자친구 사귀면 오래오래 행복해야 되는데 일주일 만에 헤어지고 한 달 만에 헤어지고 백 일 못 가서 헤어지는 게 네 요약을 하니까 네 연애가 요약이 된 거야, 그대로. 그 이후로 이제 그녀한테 연락이 오지 않아. 이유를 알았죠?